단 하루만 맡겨놓아도 2% 이자를 주는 곳이 있다고? 당장 가입하러 가야죠. 안녕하세요. 쑤콩입니다. 여러분의 비상금, 자투리 돈 등 따로 보관해두는 돈, 남는 돈이 있으실 텐데요. 다들 이 돈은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설마 그냥 월급 통장, 일반은행, 입출금 통장에 넣어두시는 건 아니죠? 그냥 놀고 있는 돈은 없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본 이후로부터는 이제 돈을 일반 통장에 넣어두실 일은 없을 거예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하루만 맡겨놓아도 이자를 주는 CMA 통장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이것보다 좀 더 좋은 조건의 높은 금리로 이자를 주는 통장을 알게 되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바로 토스뱅크의 파킹 통장인데요. 파킹 통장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지금부터 파킹 통장을 왜 필수로 만들어야 되는지, 어떤 혜택이 있는지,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이자를 더 받을 수 있는 핵꿀팁 정보도 담아두었으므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파킹 통장이란 영어 뜻 그대로 파킹, 주차해 놓는다, 잠시 놔둔다, 잠시 머무르게 한다. 즉 돈을 잠시 파킹해두는, 넣어두는 통장입니다. 이걸 들으시고 뭐야, 그럼 이거 예금 적금이랑 다른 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당연히 다른 점이 있죠. 우리가 급하게 돈이 필요한 경우에 예금 적금을 깨곤 하는데 예금 적금의 경우 우리가 중간에 해지를 하게 되면 이자를 거의 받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토스뱅크의 파킹 통장의 경우에는 중간에 해지하더라도 처음 이자 그대로 변동 없이 2% 이자를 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정해진 만기 조건이 없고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하답니다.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 뺄 수 있고 빼더라도 혜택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이 전 너무 좋더라고요. 가장 큰 장점은 1억 원까지는 단 하루만 넣어놓아도 2% 이자를 준다는 점. 파킹 통장에 돈을 넣었다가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부담 없이 빼도 되고요. 그래도 이자는 다 주고요. 너무 좋은 혜택 아닌가요? 저는 이 토스뱅크 파킹 통장 소식 듣자마자 바로 가입했답니다. 저의 경우 이 토스뱅크 파킹 통장의 돈을 투자 대기자금, 경조사비, 비상금 등 언제 급하게 사용될지 모르는 돈을 넣어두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언제 사용될지 모르는 돈이지만 무조건 지출될 수밖에 없는 돈이기 때문에 가만히 월급 통장에 넣어두는 것보다는 하루라도 이자를 받는 것이 이득이겠죠. 놀고 있는 현금은 절대 볼 수 없다. 이렇게 잠시 돈을 넣어놓더라도 단 하루만 넣어두더라도 이자를 주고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한 토스뱅크 파킹 통장을 이제 여러분도 알게 되었으니 적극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핵꿀팁 정보, 파킹 통장 이자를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토스 파킹 통장에서 매일 이자를 지급받으면 이자를 더 주는 하루 단위 복리 서비스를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방법은 간단한데요. 토스 앱에서 매일 지금 이자 받기 버튼을 누르면 원금에다가 이자가 더해지고 다음 날에는 늘어난 금액에다가 다시 이자가 붙는 1복리 효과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2% 이자를 주는데 내가 매일 이자를 지급받으면 거기에 조금 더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아주 큰 금액 이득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알게 된 이상 매일매일 해야겠죠. 토스 파킹 통장 이용하시면서 이 혜택도 꼭꼭 누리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이렇게 토스 파킹 통장 활용법 꿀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또 좋은 정보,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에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